안녕하십니까, 신가의 일상입니다. 오늘 점심 먹으러 왔는데 여기가 굉장히 맛집인가 봐요. 오전 11시 오픈인데 11시 왔는데 벌써 줄 서고 지금 대기도 많이 있어요. 식당입니다. 우치코 산책 이카차키자 아시아. 오늘 여기를 구경해 볼 것 같습니다. 어우, 여기도 관광지인가 봐요. 차들이 많이 들어오네. 뭐 일본어로 되어 있어가지고 크게 설명을 할 수가 없는 그런 단점이 좀 있습니다. 그냥 보시고 이런 게 있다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거 사찰인가 봐요. 법등이 되어 있는 거 보니까. 우치코 또 사찰이에요, 사찰. 아, 와불인가요? 누워있는 상? 와, 여기 더 크네. 아, 향을 펴서 향 냄새가 확 납니다. 예? 와우, 정말 와불입니다. 와불 누워있는 상. 대국산, 호국산 대웅전. 굉장히 커요, 여기도 사찰이.
여기 산산도 있고, 그리고 고창사. 그러니까 한국의 절처럼 그렇게 화려한 맛은 없네. 예. 좀 조용한 맛이라 그럴까? 그러니까 이렇게 대웅전도 우리나라하고 좀 틀리게 옛날에 의자식으로 다 나 있고. 호국산이라고 되어 있는 것 같은데, 호국산. 나라를 지키는 뭐 그런. 저 옆에 고창사. 계단 아까 올라갔었는데 가파른 계단을 내려가야 돼.
정방향으로 돼 있는 거야. 정방향 사진이 안 이뻐요. 아저씨. 네? 이렇게 보러 하세요.
저기에도 뭐라고 써있었는데 글씨가 다 지워졌네. 오래돼서. 아예. 여기도 종이 있네요. 이렇게 다정하게 이끌어. 절이 참 온화하고 아주 조용하고 그렇게 화려하지도 않습니다. 정말. 구름이 또 야 멋지네요. 근데 조금 오래된 고찰 같아요. 굉장히 사찰은 오래된 것 같습니다. 여기도 또 무슨 불상인지 모르겠지만 모셔져 있네요. 이런 식으로. 조금 오래된 사찰 같아요. 올라간 입구에 이렇게 양쪽으로 되어 있고요. 호국산 고창사.
둘러보고 다시 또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. 서울에가 사당 같은 게 있는 것 같아요. 이렇게 우치코 지역이라는 지역입니다. 여기는 옛날 전통 가옥들도 많고 사찰도 좀 있는 것 같고, 나무를 다들 다 오래된 집 같습니다. 전체적으로 다. 또 문도 나무로 싹 다 있고, 아, 또 무슨 개천이, 신개천이. 다 정말 옛날식 전통 가옥주택 같습니다.
분위기 어때서 그래?
아, 양초를 그러니까 양초를 만들어서 소위 말해서 부자가 된 사람이구만. 장인이네 완전히. 이거 무슨
여기 아마 화장실 있을 거야.
중학교인데.
아까도 도시락 들고 다니는 거 아니었어? 도시락 안 들고 왔어?
아, 장서방한테 있어, 가방.
어. 안 들고 왔어.
아,
주머니 제가 듣길래 가방 들었는데 장서방.
빨리 들어가라.
그 얘가 그 본가라 이 말이지.
뭐야 여기는?
이게 초를 만드는 장인 뭐 그런 것 같아.
다 왔는데.
이만큼 나오네. 늘어나는
옥춘인지 뭔지.
양쪽에서 이렇게 쳐가지고 이렇게 늘어나네. 옛날에 그 기계가 없으니까 홀큼하게 양쪽 휘두르듯이.
더우니까.
여기 예전에 양초를 만들어서 굉장히 번성했던 데로 아까 제가 약간 설명을 드렸는데, 지금 여기 굉장히 건물이 여러 가지 컸었는데, 여기에서 이제 이 나무가 아마 원료 같습니다. 원료. 양초를 만드는 원료.
이렇게 작업하는 모습 같고요. 이게 다 작업하는 모습도.
목판 저기 하듯이 해놓은 목판
양초를 만들어서 아마 왁스까지 발전을 한 것 같습니다. 이 양초가.
일단 풀어야지. 이거는 긁는 건가 봐.
일단은 일본 것이기 때문에 이게 양초, 이게 약간 걸르는 채인가요? 채?
아니, 저 출연했어.
이건 사람이 짊어져서 이렇게 우알로 흔들어서 밑에 아마 채받침이 있었던 것 같은데.
이걸로 추가 아니라 이걸로 일 시작한다. 딱 때려가지고
그래서 이걸 쓸고
반찬도 많이 해주시네.
또 이러면 있네 여기. 다 우리나라
손님 접대하는
도민의 도민.
목자박이 뭔 말인지는 일본인지는 좀 답답합니다.
대표방송 이거?
왁스 블로이스,
화장품도 있네.
왁스를 담았던 그릇인지 왁스칠을 한 건지 죄다 왁스칠을 해놓은 것 같습니다. 그러니까 이 가문이
그지?
이 양초 산업으로 정말 대단한, 그래서 아마 문화재가 지금 돼 있는
초반인지 중반인지 마지막인지.
그런 것 같습니다. 이게 뭐 그거 진짜
아, 레벨
소정상이구나.
이거 이제 문구류인데, 문구류하고 이 화장품 이것도 다 왁스로 만들었다는 거예요. 소위 말하는 재료가.
루즈도.
느낌으로 해야 되나?
예, 루즈 이런 게 다 왁스로.
이제 한번 물어보세요. 인구?
아, 여기 인구.
한 1,700명 아닐까요?
패밀리 뭐 접대하는 거 아마 그런 걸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 이거는
방송은 무슨
회사인지.
나무 감나무 아니야? 감이 많아.
근데 이런 게 다 나무 열매, 양초 만드는 작업을 하는 거겠죠, 이게?
当時の商家、土蔵、民家が残されています。白や黄みを帯びた重厚な漆喰の壁やなめこ壁の家々からは、
천도 만드는 왁스 매기는 걸 한 양초니까.
として選定を受けました。内子町ではこの街並み保存に力を入れ
나이 초복이야, 초복. 아빠
다시 나가 보겠습니다.
아, 저희가 뭔가 이렇게
이제 어느 정도 몇 년 됐나 그건 모르는 거잖아 지금.
여기 또 뭐가 써있는데요?
아니 이 가옥이 뭐 몇백 년이 됐다거나 뭐 이런 거는 지금 모르는 거야? 사진에 나왔나? 그것도 우물인 것 같은데. 우물 물기를 올려가지고 양초 올려 하고 뭐 할 때 물 길렀겠죠, 물.
여기 있잖아. 저 앞쪽에서 짜는 거야.
이게 물 길리는 타르박일 거야.
아, 와.
우물길이 나와 있네. 여기 17m라고.
어, 그렇지. 물 깊이가 17m.
양초가 여가지고 이걸 누르면
이게 방아 찌기는 거 아니야, 이게 연자방아 비슷하게.
그러니까 약간 코르크 마개 따듯이 양쪽으로 이렇게 힘을 줘야 코르크 마개가 되잖아. 그것처럼 이 나무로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
프레스 해가지고 즙을 짜내는 거야.
대형 맷돌이지 뭐, 대형 맷돌.
그거네. 그 원료, 열매 같은 거 따가지고 가루로 만들어가지고.
네.
지금 양초 냄새가 확 나잖아요. 여기 들어오니까. 냄새가 났어요.
나 자기가 가이드 같아.
나죠?
딱 앞에 서가지고.
아, 조사하는 거구나.
그래서
아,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를 가루로
아, 그거 원래 찍는 거잖아, 그렇게. 응.
발 한번
만들어가지고.
응.
찍어봐 여기.
가루 찍는 거야. 뭘 바로 원료를
저 찍어드릴 테니까 한번 밟아보세요. 유튜브에 올리셔야죠. 네, 조심해요.
유튜브 내가 아까 찍었잖아.
네?
아니, 안 돼, 지금 찍고 있어.
아, 그래요?
근데 이게 원료 나무라는 거 아니야? 이게 원료 나무.
알았습니다.
야,
냄새도 맡아볼 수 있게 해주는 건가?
나무에서 따낸 열매라 이 말이에요 지금.
でもかぶれる。
아, 간지러워.
알레르기. 야, 韓国です.
韓国ドラマは素敵ね。
야,
ドラマね。
네.
연사마.
야, 원사마.
寒いですか、韓国は。
야, 사무이.
寒い。
아리가또 고자이마스.
담배 피우는 것 때문에 뭐라고 하는 줄 알고 아버지 바로 담배 피시.
빨리빨리.
내가 한 거야, 그러니까.
우린 바로.
양초 뭐 일본에 이게 몇 년 된 건지는, 아니 거기 한번 봐봐 얼마나 됐는지. 아니 이 터가
300, 아까 300, 300이라고 하잖아.
300년? 300? 와우.
하고 뭐 200년 전에부터 기술이 업그레이드 됐다고.
아, 300년 됐는데 200년 전부터 기술이 업그레이드 돼 있다. 아우. 오늘 양초 만드는 일본 그 대가에 왔습니다. 정확하게 잘 모르는가 모르겠는데 열심히 해봤습니다. 찍어봤습니다. 여기서 이 영상도 마무리하겠습니다. 일본 것이기 때문에 정확하게 잘 이해를 시켜드리는데 부족함이 많은 것 같습니다. 이해를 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사랑합니다.